아, 아, 너무 좋아.
<laughs> 너무 좋아? 트로퐁.
아, 너무 커. 안녕하세요. 낙퐁입니다. 오늘의 미끼는 염장 오징어, 꼴뚜기, 지렁이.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뱅수 국적으로 샀어요. 오늘은 삼길포 만석 바다 좌대 낚시하러 갈 거예요.
왔다.
어, 막 물었어요, 물었어.
어, 동 같다? 아니, 우럭이야, 우럭.
우럭이요.
나 바구니 하나만. 네, 알겠습니다. 아, 우럭 좋네. 자, 좌대에 가기 전에 미리 채비를 만들겠습니다. 합사 이 호줄. 자, 저희 핑크 낚싯대를 사람들이 다들 궁금해 하시던데, 요거는 칸크레인. 가성비가 아주 좋은, 완전 튼튼해요. 좌대형 채비, 자, 반달, 반달구슬, 구멍찌, 오형 고무, 그 다음에 추, 수중찌, 그리고 V형 고무, 그 다음에 도래까지 해서 내일 좌대, 좌대에서 쓸 채비입니다. 자, 다시 낚시하러 고! 그러니까 이거 뭐야? 이거 안 들어가. 참나.
되게 많이 풀어졌네.
두 번 풀어주는 것 같아, 두 번. 자, 우럭.
나 잡았어, 드디어.
어, 잠깐만, 잠깐만. 해봐. 어, 얘는 진짜 웃긴다. 내려가면서 먹네, 그냥. 그러니까 내려가면서 먹네, 그냥. 아, 찌맛을 봐야 되는데 내려가면서 먹어. 이거 봐, 내려가면서 먹어. 와. 그거, 채봐, 채봐, 챔질해봐.
꼴뚜기야?
응.
물고 있어요, 물고. 막 그래, 아까 물고 하는 게.
우럭이 재밌지? 잘 나오니까. 이거 봐, 전화. 미쳤어.
어, 알았다, 나도 또 다시 사이즈 잡았다니까.
야, 고패질, 고패질. 또 물었다. 아, 바닥이다. 어, 아씨. 원줄 나갔어.
여기 입질은 좀 틀려?
어, 찌가 안 들어가.
그지? 나도 아까 잡을 때 찌 안 들어갔어.
어. 그냥 바닥 딴 것 같이 그냥 공중에 떠 있는 거야. 찌가. 참, 참것만 들어가고 나머지가 다 안 들어갔어. 얘도 다섯 마리 잡았는데 한 마리 들어갔어. 찌가.
우리 지금 얼마큼 잡았지? 첫 번째 방류 완전 깡이야. 총 여섯 마리.
여섯 마리만 잡아도 먹을 만큼 잡았다.
아, 떨려. 제발 잡자. 너 뻥. 괜찮아. 오! 나 올라온다. 깔짝깔짝 된다. 아, 바닥인가? 나 잡은 건가?
있는 것 같아.
아, 바닥이었어.
바닥이었어? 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, 이렇게 치는데? 바닥 아니에요.
아니야?
잡았어, 잡았어. 몇 미터 줬지?
오 미터 정도.
몇 미터 정도 되지?
빠졌어?
아이씨.
드롭봉. 예. 내 거, 내거 꼬뚜기는 왜 이래? 어, 얘 막 너덜너덜거려.
인기도 심한 남무네. <laughs> 떴나 보나다. 나 그냥 물고 있어. 어, 그거 물었어, 물었어.
왔다, 자,
샘질해.
너무 좋아? 드롭봉. 이거 짜증이 어. 힘내라고.
와.
아, 요즘으로 알겠다는데.
끊어먹으니까 걸렸어.
나, 거, 나 옷, 먹, 먹은 거 맞지?
아, 맞아.
아, 끊어먹으니까 걸려가지고.
안 찍어줘도 돼.
어.
더 감아야 돼? 여기 너무 불편하긴 한데. 오빠, 오빠 찍지 마.
이거 한번 찍어보려고 정신이 없네.
어, 왔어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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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땡겨, 땡겨, 땡겨. 엉켜, 내 끝까지 엉켜.
어, 나이스.
<laughs> 오빠, 잠깐만 비켜봐.
어, 바늘, 와, 두 개 터졌네.
응.
바늘이 두 개야. 세 개, 세 개.
응?
어이씨, 무거워. 아, 집에 언제 가지?
먹어.
이야, 이게 다 뭐야?
이거 비빔면이랑 비빔면에 회.
오. 어, 비비면 회? 어, 이, 얼, 얼려. <laughs> 자, 한번 먹어볼게.
이거 찍어 먹어. 좀 싱거울 수 있어.
자, 이렇게 먹, 무슨?
얘도 올려 먹어. 응.
무슨 넣으면 무슨 맛이야? 자, 음!
먹을만 하지?
야, 이거 완전 회덮밥인데? 회덮밥 맛이랑 똑같아. 맛있다. 얘, 얘랑 생각보다 잘 어울리네. 음,
아주 새콤, 새콤달콤한 게.
음. 이거 완전 진짜 맛있는데? 회국수? 원래 회국수라는 게 있어?
몰라?
어.